당신은 지금 디라포르 상공을 비행 중이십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자연과 현대도시가 어우러진 이곳, 바로 아래가 디라포르입니다. 저기 아래를 보시면 디라포르 현지 시찰단이 보이네요. 당신은 지금부터 저들 중 한 명이 되어 디라포르 공사 현장을 비롯한 디라포르에 관한 모든 것들을 생생하게 둘러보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디라포르에서 가장 높은 곳인 펜트하우스입니다. 저기 표시된 곳이 바로 트윈타워, 그 옆이 케이엘타워인데요. 바로 쿠알라룸푸르의 중심지죠. 이곳에서 불과 삼 점 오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사가 매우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요. 내부 공사도 전반적으로 마무리되었고 내부 인테리어 시공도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유리방벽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나중에 나머지 부분들은 어떻게 공사가 마무리되고 있는지 여러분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한번 둘러보세요. 벌써 내부 공사도 많은 진전이 있었네요. 저기 오른쪽에는 전자레인지까지 보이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이 입주자들에게 기본적으로 제공된답니다. 여러분께서 계신 이곳이 완성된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많이 놀라셨죠? 앞으로도 이렇게 효율적으로 이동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현지의 모습을 관찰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편안한 관람을 돕기 위해 목소리만 들려드리고 사라져 있을 겁니다. 전자레인지, 소파, 식탁, 티비, 가구들까지 꼼꼼히 둘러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것들 뿐만 아니라 각 방에 있는 침대나 기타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들 역시 입주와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죠? 더 자세한 부분은 저희가 VR 영상을 만들어 놓았으니 그걸로 확인해 보세요. 각 방부터 화장실까지 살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지상 삼 층 포디움을 둘러볼까요?
네, 지금부터는 외부 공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서 계신 이곳은 오직 입주자분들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와, 벌써 아름다운 정원의 나무들까지. 그리고 이곳의 핵심인 수영장의 타일 시공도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천천히 둘러보신 후에 함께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말대로죠? 타일들도 완벽하게 마무리되었네요. 수영장과 그 밖의 곳들도 지금부터 천천히 둘러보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충분히 확인하셨죠? 그럼 이제 디라포르의 정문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 뿌리가 깊어 안정적이게 자란 이 거대한 나무처럼 저희 디라포르는 건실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건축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직접 이 건축 현장을 체험해 보시고 눈으로 확인하셨으니 오늘 아까보다는 마음이 한결 더 가벼우셨으리라 믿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순간도 열심히 마무리 작업 중이며 곧 완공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파라다이스, 디라포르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